교촌이 최근 실적 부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낮은 영업이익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단행한 가격 인상은 매출 감소라는 역효과를 냈으며 야심차게 시도한 신사업들은 효과가 미미합니다. 교촌은 송종화 부회장을 구원투수로 재영입해 신성장 사업의 속도를 내고 실적 부진을 탈피하겠다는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내수 경쟁이 포화 상태인데다 해외 사업은 초기 단계여서 당장 악화된 재무 상태를 개선하기에도 숨에 벅찬 상황입니다. 교촌은 올해 3분기 실적으로 매출 1,123억 원, 영업이익 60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각각 10.3% 감소, 93.5% 상승한 수치입니다. 영업이익률은 5.34%, 전년 2.47%보다 2.87%포인트 상승할 것으로 보이나 이는 최근 가격 인상에 따른 일시적 개선 효과로 보입니다. 교촌은 지난해 충격적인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은 88억 원으로 전년 410억 원 대비 78.5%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에 지난 4월 치킨 프랜차이즈 빅3 가운데 나홀로 가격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타 업체들에 비해 극도로 낮은 영업이익률을 끌어올리겠다는 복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비자들은 치킨 프랜차이즈들의 가격 인상에도 금세 순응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왔으나 이번 교촌의 가격 인상에는 유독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현재 교촌의 대표 메뉴인 허니콤보는 23,000원으로 경쟁사인 BBQ와 BHC의 시그니처 메뉴인 황금 올리브 치킨 2만원과 뿌링클 18,000원보다 최대 20% 비쌉니다. 치킨값이 오르자 교촌의 전체 판매량이 감소하며 매출이 떨어졌습니다. 교촌은 그간 실적 악화 속에서도 2020년 4,476억 원, 2021년 5,076억 원, 지난해 5,175억 원으로 매출만큼은 성장시켜왔습니다. 다만 올해는 매출 4,581억 원으로 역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예전 교촌치킨이 독보적 1위였을 때는 교촌 특유의 간장 베이스 치킨이 경쟁력이 있었지만 지금은 대체제가 많아졌다며 경쟁자가 포화 상태인데 치킨 한 마리에 2만 원이 훌쩍 넘다 보니 소비자들의 가격 저항선이 무너져 매출 감소로 이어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메타베이가 전국 10에서 60대 남녀 200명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교촌의 가격 인상 후 소비자 48.7%는 다른 치킨 가게에서 주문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또한 교촌 치킨에서 계속 주문한다는 응답은 전체 3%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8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슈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되던 전쟁이 끝나던 일단 피해 상황이 막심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쟁으로 진행된 피해를 복구해야만 하겠죠. 때문에 이스라엘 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기업 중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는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를 복구할 능력이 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이쪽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당시에도 몇 개월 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었던 적이 있었죠. 이번 이스라엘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요. 지난번과 똑같이 이슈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스라엘 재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이슈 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8109-2058에 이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